이번에 해볼 게임은 Planet CLTV-8입니다. 도시와 숲으로 작은 행성을 성장시켜보세요. 숲 옆에 위치한 도시가 숲을 차지하게 되고 회색 황무지 옆에 위치한 숲은 숲이 무성해지게 된다고 합니다. 행성을 클릭하고 드래그하여 회전하세요. 지구를 도시와 숲으로 가득 채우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돌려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우주가 이렇게 돌려지는데, 와, 자, 태양도 저렇게 빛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태양이 저렇게 비추는 데는 이렇게 점박이처럼 나와 있죠. 자, 해보겠습니다. 조합식을 보면은 집하고 나무를 하면 집 두 개가 되고, 나무 하나와 황무지를 하면은 나무 두 개가 된다고 합니다. 일단은 뭐든 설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집을 설치해줍니다. 일단은 햇빛에다가 이렇게 집을 설치해주시고, 뭔가 나올 때가 됐는데 살짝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나무도 설치해주고, 아니, 이제 뭐 기다리면 되는 건가? 왜 이렇게 황무지가 생기질 않아? 자, 위에 황무지 생겨있죠? 천천히 황무지가 생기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나무가 늘어나죠? 여기랑 이 옆에도. 자, 이렇게 황무지를 바꿔주면서 집이 늘어났습니다. 여기를 한 번에 집으로 바꿔주면서 나무도 늘어났고, 여기도 황무지가 생겼구만. 자, 열심히 바꿔준 다음에 집을 이렇게 더블이 된다는 말씀. 더블 더블. 그리고 이것도 설치해줘요. 여기 설치해주고 옆에다가 설치해주면은 전부 다 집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나이스. 지금 아주 좋은데? 나무도 지금 많고. 자, 나무를 계속 많이 심어주도록 합니다. 나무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디 다른 데 떨어진 데 없나? 이거 어딘가 뭔가 떨어졌다는데? 여기 있다. 아, 황무지로 변했어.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요렇게 다시 바꾸면 되거든요. 이 가운데다가 틈틈이 황무지가 떨어질 수 없게 미리 만들어 놓는 거야. 그래요. 작업을 쳐놓으면 될 것 같으니까. 자, 저기도 살짝 바뀌었지만, 아, 저건 아쉽네. 이 다시는 못 없애기 때문에. 자, 아이고, 황무지가 도대체 몇 개 생기는 거야. 저긴 어쩔 수 없다. 여기도 다 황무지로 변해버렸고, 채워가지고 황무지가 생기지 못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습니다. 여기다. 일단 황무지가 생길 것 같은 곳, 여기야. 그렇죠? 자, 요 정도면은, 많이 바꾼 것 같은데? 자, 여기도 나무. 그리고 집 설치해주면서 더 이상 생기지 못하게 막아준다. 여기다 집을 설치해주면 굉장히 많은 집을 지었습니다. 일단 설치할 게 뭐가 없는데, 하나 더? 아, 됐다. 자, 요 정도까지 설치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는 뭐 설치할 게 있나? 자, 더 이상 설치할 게 없어요. 이로써 지구를 완성했는데, 황무지 6개면 잘한 것 같아요. 그래도 집 같은 것도 많이 보이고, 이 정도면은 깨끗한 지구를 만들었는데, 이게 엔딩 같은 게 없는 게임이라 그냥 지구를 꾸미면 되는 게임이라서 뭐 딱히 할 건 없어요. 이 게임이 좋은 점이 우주를 표현을 잘 해놔가지고 뭔가 생동감이 느껴지고 저렇게 태양도 나와. 진짜 잘 만들었는데? 요거는 우주에 대한 신비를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